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재희튜브의 제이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마술을 알려드리는 것도 아니고 보여드리는 것도 아닙니다. 이 마술 도구를 좀 사기 좋은 마술 도구 좀 알려드리는 겁니다. 한번 보세요. 이거 진짜 이 마술 도구는 싸고 진짜 신기하거든요. 추천합니다. 자, 지금 여기 한등으로 나눠진 여기 막대기가 있습니다. 한번 확인해 주세요. 확인했으면은
아이고.
이거를 잘 끼울게요. 자, 여기서 자, 첫 번째 마술 도구입니다. 여기 통이 있고 여기 막대기 하나가 있습니다. 이 막대기 하나를 여기다 잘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잘라버렸습니다. 그러면 막대기가 부서지거든요. 확인해주세요. 진짜 부서졌는지. 이거를 여기다가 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해주면은 막대기가 붙는 마술입니다. 확인해주세요. 자, 이 마술 도구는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. 진짜 쉽고 진짜 신기한 마술 도구입니다. 추천해드립니다. 첫 번째 마술 도구 가격도 싸고 좋고 좋습니다. 아무튼 네, 추천드립니다.